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돈 되는 복지채널 김국장입니다. 오늘은 2021년 기초연금 인상에 대해 구체적인 사례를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기초연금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기초연금은 누가 받을까요? 그리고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요? 과연 여러분께서도 받을 수 있을까요? 먼저 기초연금은 누가 받을까요? 기초연금 수급 대상자는 연령 조건과 소득 조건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연령 조건은 만 65세 이상으로 대한민국 국적을 갖고 국내에 거주하는 분이고요. 소득 조건은 가구의 소득 인정액이 선정기준액 이하여야 합니다. 그럼 소득인정액이란 무엇일까요? 소득인정액은 단순히 소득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재산을 포함하는 개념인데요. 즉, 소득은 평가하고 재산은 월 소득으로 환산한 후 합산한다는 의미입니다. 소득평가액의 대상에는 근로소득과 기타 소득이 있고요. 다시 기타 소득에는 사업소득, 재산소득, 공적이전소득, 무료 임차소득이 있습니다. 월소득으로 환산하는 재산에는 일반 재산과 금융재산이 있고요. 그리고 부채는 별도로 차감해줍니다. 이번엔 가구의 소득인정액 선정기준액을 살펴보겠습니다. 기초연금은 소득 수준에 따라 일반 수급자와 저소득 수급자로 나뉘고 동시에 단독가구와 부부가구로 나뉩니다. 일반 수급자의 단독가구 선정기준액은 148만원 이하, 부부가구 선정기준액은 236만 8천원 이하입니다. 반면 저소득 수급자의 단독가구 선정기준액은 38만원 이하, 부부가구 선정기준액은 60만 8천원 이하입니다. 참고로 공무원, 군인, 사학, 우체국 연금 수급자, 소위 말하는 직역연금 수급자와 그 배우자는 원칙적으로 기초연금 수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참고로 2020년 2월 19일 제 유튜브에 업로드된 2020년 공짜 기초연금 나도 받을 수 있다. 기초연금 자격 및 조건, 소득 및 재산 얼마여야 하는지를 사례 중심으로 총정리했는데요. 꼭 시청해보기 바랍니다. 절대 후회하시지 않을 겁니다. 2021년부터 기초연금 기준연금액이 모두 30만원으로 인상됩니다.
2020년도에는 소득 수준에 따른 일반 수급자의 기준연금액은 25만 4,760원, 저소득 수급자의 기준연금액은 30만원이죠. 반면 2021년도에는 일반 수급자와 저소득 수급자의 구분이 없어지므로 소득 하위 70% 모두에게 기준연금액이 30만원으로 인상됩니다. 기준연금액 30만원이란 기초연금으로 받을 수 있는 명목상의 최고 한도액인데요. 결국 30만원을 다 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는 의미입니다. 첫째, 국민연금 수령액 45만원 초과자에 대한 국민연금 연계 감액제도. 둘째, 부부 2인 수급 시 각 20%를 감액하는 부부 감액제도. 셋째, 기초연금 수급자와 비수급자 간의 소득 역전방지 감액제도가 있기 때문입니다. 첫째, 일반 수급자는 45,240원이 인상됩니다. 올해의 기준연금액은 25만 4,760원이죠. 하지만 내년의 기준연금액은 30만원으로 인상됩니다. 따라서 일반 수급자는 45,240원이 인상됩니다. 단 기초연금 비수급자와의 소득 역전방지 감액으로 그동안 25만 4,760원을 다 받지 못하는 일반 수급자들은 기준연금액이 30만원으로 인상됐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인상되지 않습니다. 둘째, 저소득 수급자는 인상 혜택이 없습니다. 저소득 수급자는 올해의 기준연금액과 내년의 기준연금액이 30만원으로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단 일반 수급자와의 소득 역전방지 감액으로 그동안 30만원을 다 받지 못하셨던 저소득 수급자는 모두 30만원을 받게 되는데요. 그 대상자는 약 100만 명 정도로 추산됩니다. 셋째, 일반 수급자의 부부 2인 수급은 72,400원이 인상됩니다. 일반 수급자의 2020년 기준 연금액은 25만 4,760원이지만 내년엔 30만원으로 인상 예정입니다. 그리고 부부 2인 수급 시엔 각 20%씩 감액된다는 사실은 이미 잘 알고 계시죠? 따라서 부부 2인 수급 시의 기초연금액은 2020년 40만 7,600원에서 2021년부터는 48만원을 받게 됩니다. 결국 72,400원이 인상되는 셈이죠.
단 기초연금 비수급자와의 소득 역전방지 감액으로 그동안 40만 7,600원을 다 받지 못하셨던 부분은 기준연금액이 30만원으로 인상됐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인상되지 않습니다. 넷째, 국민연금 연계 감액 대상은 국민연금 수령액이 45만원 초과자부터입니다. 2020년 일반 수급자의 경우에 국민연금 급여액이 기준연금액의 150%인 38만 2,140원을 초과하고 동시에 국민연금 A 급여액이 기준연금액의 75%인 19만 1,070원을 초과할 경우 기초연금이 감액됐죠. 하지만 2021년에는 일반 수급자, 저소득 수급자의 구분이 없이 국민연금 급여액이 기준연금액의 150%인 45만원을 초과하고 동시에 국민연금 A 급여액이 기준연금액의 75%인 22만 5천원을 초과할 경우 기초연금이 감액됩니다. 참고로 2020년 4월 26일 제 유튜브에 업로드된 국민연금 수령자 왜 기초연금 못하게 하는가, 국민연금 연계 감액제도 폐지, 국민연금 50% 기본 공제에 대한 프로그램을 꼭 시청해 보십시오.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2021년 소득인정액 선정기준액은 과연 얼마나 상승할까요? 일반 수급자 기준으로 2014년에서 2020년까지 6년간 70%나 상승했습니다. 2014년도의 단독가구 소득인정액은 87만원에서 2020년도에는 148만원으로, 부부가구는 139만 2천원에서 236만 8천원으로 70%가 상승했는데요. 2021년에는 과연 얼마나 상승할까요? 핵심 포인트입니다. 기초연금은 신청주의입니다. 일단 신청하십시오. 올해 65세가 되는 1955년생은 생일이 속하는 달의 전달, 늦어도 생일이 속하는 달에는 꼭 신청하셔야 합니다. 이미 65세가 지난 분들 중 아예 신청한 적이 없는 분들은 일단 신청하십시오. 그리고 신청 후 탈락하신 분들께서는 소득이나 재산의 변동이 됐을 땐 즉시 재신청하십시오. 공통사항으로 매년 1월엔 모두 재신청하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소득인정액이 매년 상향 조정되기 때문입니다. 만약 탈락했다면 왜 탈락했는지 상세 이유를 꼭 확인하시고 추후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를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2021년 기초연금 인상에 대해서 구체적인 사례를 중심으로 총 정리해봤습니다. 여러분 도움이 되셨습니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